1시에 과천 의왕지구에서 우리 야권 단일 후보로 출마하는 사무실 개소식을 송호창 후보가 했는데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송호창 후보 어디 계시죠?
우리 송호창 후보님 소개 말씀 간단히 좀 하겠습니다. 오늘 과천의왕에 새로 우리 민주통합당의 자랑스러운 전략공천 후보가 돼서 개소식을 했습니다. 저하고 인연이 참 많습니다. 저보다 조금 더 잘생겼죠? <laughs> 이거 우리 이석현 의원님이 항상 나보다 조금 더 잘생긴 이종걸이 때문에 좀 머리가 아프다고 그랬는데, 이제는 우리 송호창 의원이 이제 다 이미 당선되셨으니까 조금 더 잘생긴 송호창 의원이 우리 지역에 와가지고 이거 참 골치 아프게 생겼어. <laughs> 예. 나왔습니다. 예. 우리 박원순 변호사 아시죠? 박원순 변호사. 지금 서울시장님이 되셨습니다. 이 서울시장님하고 제가 박원순 변호사님하고 한 10년간 변호사 사무실을 같이 했어요. 근데 제가 국회 나가겠다고 그러니까 그 박원순 변호사가 그렇게 말리는 거예요. 그렇게 못하게 하지 말라고. 그런데 10년이 지난 이제 박원순 시장이 우리 송호창 후보 보고는 너 무조건 후보 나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만큼 저의 박원순 시장이 보는 눈높이에 볼 때는 우리 송호창 후보가 이종걸보다 국회의원 하기에 더 딱 맞고 더 잘할 것 같고 더 우리의 민주통합당의 후보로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후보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한번 우리 새로운 이 미남스타 우리 송호창 후보의 말씀을 간단히 잠깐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 개소식 사무실에 이제 참여해 주셔서 이종걸 선배님, 저에게는 이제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의 오랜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이때까지 이제 국정 운영하시는 거를 잘 보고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석현 의원님 사무실에도 방금 제가 또 갔었는데 <laughs> 이미 끝나고 출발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두 분, 오늘 개소식 축하드리고요. 이 개소식으로 인해서 이제 새로운 대장정의 시작을 첫 발을 내딛는 의미심장한 그런 날에 아주 큰 마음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이제 뭐 그 정치를 시작한 지가 갓 두 달밖에 되지 않습니다. 두 달밖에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에게 좀 새로운 어떤 기운을, 새로운 시민들의 목소리를 정치권에 불어넣어 달라라는 그 요청으로 받아들이고 정치 입문하게 됐습니다. 그 어떤 과천 의왕 지역의, 의왕 과천 지역의 새로운 정치인의 바람과 이 안양권의 노련한 두 선배님들의 그 훌륭한 지도력을 합해서 희망의 바람을, 그 노란 희망의 바람을, 새 희망의 바람을 불러일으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의왕과 과천 그리고 안양 이 지역에서, 그리고 또 이제 더 나아가서 군포 지역까지 우리 새로운 신진 정치인의 그 희망의 바람과 우리 노련한 선배 정치인들의 그 노련미를 결합한다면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는 아주 희망찬 그리고 좋은 성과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종걸 의원님 그리고 이석현 의원님의 화이팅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네 후보가 희망의 바람을 불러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몇 분 제가 좀 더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문수 황극재 시의원님, 그리고 정대훈 도의원님, 박수 부탁 좀 드립니다. 그리고 안양시 족구연합회의 김준필 회장님, 예, 그리고 안양초등학교 학부모 회장님, 운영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길용 선생님, 안양 군포의왕 환경운동연합 회장님이시고 우리 안양시민신문 발행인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럼 여러분들이 키워주시고 여러분들의 열정으로 오늘의 주인공이 된 우리 안양이 키운, 여러분들이 키운 큰 일꾼 이종걸 후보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